자주빛과 푸른빛,
紫青、
순채,
蓴菜、
말다,
卷、
연,
荷、
향기,
香、
희고 깨끗하다,
浴雪、
미나리,
芹、
싹,
芽、
빨리,
拔、
염교,
蟹。
자라다.
长。
紫靑、蓴菜卷荷香。
붉고 푸른 순채는 연잎 향기를 말고 있고,
浴雪，芹芽拔蟹长。
매끄럽고 하얀 미나리 싹에 염교가 빨리도 자랐다.
紫靑、蓴菜卷荷香。浴雪，芹芽拔蟹长。
붉고 푸른 순채는 연잎 향기를 말고 있고, 매끄럽고 하얀 미나리 싹에 염교가 빨리도 자랐다.